갑상선암 투병 오윤아 십 년 만에 수치 올라 쉬지 못해서. 오윤아, 십 년 만에 갑상선 수치 상승 활동량 많아져 약 올려. 배우 오윤아가 갑상선암 투병 후 십 년 만에 갑상선 수치가 상승했다고 밝혔다. 지난 팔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플러스 이 채널 예능 솔로라서에서 오윤아는 육아 체험 중인 배우 이수경을 찾아 이야기를 나눴다. 이날 오윤아는 지난번 병원에 갔더니 처음으로 갑상선 수치가 올라갔다. 활동량이 너무 많아져서 그렇다고 하더라며 바쁜 일상으로 인해 건강에 변화가 생겼음을 전했다. 그는 너무 못 쉬어서 그런가 싶었다. 먹는 건 잘 먹는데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약을 올렸다고 덧붙였다. 홀로 발달장애 아들을 키우고 있는 오윤아는 나 혼자 벌어서 사는데 일을 해야 한다며 경제적인 어려움과 함께 엄마로서의 책임감을 드러냈다. 또한 내 인생보다 애를 지켜야 한다는 게 너무 크다. 아기를 낳으면 세상이 달라 보인다며 자녀에 대한 깊은 애정을 표현했다. 이날 방송에서 오윤아는 이수경을 도와 국수를 만들고 아이들을 돌보며 과거 육아 경험을 떠올리기도 했다. 이수경이 일찍 낳길 잘한 것 같다고 하자 오윤아는 한 명 더 낳고 싶은 생각을 그때는 못했다. 지금은 아쉽다는 생각이 든다고 솔직한 심정을 밝혔다. 오윤아는 이천칠 년 결혼 후 아들을 출산했으나 이천십오 년 이혼했으며 현재 싱글맘으로 아들을 양육하고 있다.